자, 백삼십칠 번 문제 볼게요. 자, 지금 얘는 결국에 뭐냐면 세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를 점 A를 지나는 직선 L이 이 등분 할 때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건데, 일단 한번 대략적으로 그려봅시다. 그러니까 그린다는 게 적당한 점을 찍으면 되는 거겠죠. 맞나요, 친구들? 자, 제일 큰 게 팔 마이너스 육. 가장 큰 거부터 일단 하자. 팔 마이너스 육이면 한 이쯤에 찍힙니까? 자, 얘가 B가 되죠. 그리고 C가 영 콤마 이. 이쯤 할까요? C, 여기 영 콤마 이라 적어놓자. 자, 그리고 A가 얼마입니까? 일 콤마 사, 일 콤마 사. 이쯤 되겠네. 자, 이 세 점을 지나는 삼각형을 또 만들어야 되겠죠. 어, 어쩔 수 없이 또 그려줘야 되네. 자, 요렇게 되겠죠. 음, 자, 삼각형 있어. 자, A를 지나는 직선이, A를 지나는 직선이, 자, 얘는 넓이를 이 등분 한다라는 거야. 이것이 뭐 중학교 이 학년까 모르면 조지네. 우리 중이 때 배운 거 기억나? 또 기억 안 난다 하면 진짜 꿀밤 백 대다. 피날 때까지 때릴 거야. 씨. 꼭지점에서 대변에 중점에다가 뭘 그으면 선분을 긋게 되면 이 넓이가 이 등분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단 말이야, 얘들아. 왜 그런지 알죠? 우리 똑똑한 친구들. 지금 이 삼각형이 있어서 높이 한번 보자. 이 삼각형을 에이비씨라고 하는 거야. 이 에이비씨의 높이는 어떻게 됩니까? 밑변과 한 꼭지점에서 밑변의 수선을 그었을 때, 얘인데 옆에다 표시할게. 얘가 바로 뭐냐면 높이가 될 거야. 얘가 바로 뭐다? 삼각형 에이비씨의 높이인데, 얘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높이뿐만이 아니라 얘가 에이비에이치라 하면 삼각형 에이비에이치 높이도 얘가 될 거고, 그리고 삼각형 에이에이치씨의 높이도 얘가 되니까 겨-, 결국에 한 삼각형에서 꼭지점에서 대변의 선분을 그었을 때 만들어지는, 나뉘어지는 삼각형들은 어떻게 원래 삼각형의 높이를 그대로 이전해서 가져간다는 거야. 그럼 이 녹색깔의 넓이하고 이 뭐죠, 이거 핑크 색깔의 넓이를 구한다 치면 밑변의 길이를 우리가 M이라고 한번 잡아보자. M이라 잡으면 지금 이 일 번 삼각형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 뭐 됩니까? 엠에이치 될 거고, 이 오른쪽에 이 번 삼각형도 이분의 일 뭐 됩니까? 엠에이치 될 거니까 두 개의 넓이가 결국에 몇 대 몇? 일 대 일이 되면서 결국에 뭐, 어, 꼭지점에서 밑변을 이렇게 나뉘었을 때 내분한다고 하는데, 이 내분되는 이 B, M 대 M이 바로 뭐가 되냐면 이 두 개의 넓이의 비가 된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야, 친구들아. 뒤쪽에서 이거 관련된 문제가 쭉 나오기 때문에 마저 좀 설명하고 할게. 여기서 조금 먹고 가자, 이 개념들을. 만약에 이렇게 잘라서 이 길이의 비가, 음, M 대 N이 되는 거야.
M 대 N이 되면 이 두 개가 닮음이 아니다. 닮음비를 이용하는 건 아닌 거야. 어떤 한 꼭지점에서 대변을, 대변에 이렇게 마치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라 하는데, 어, 내분, 아, 우리 배웠지 참. 내분점. 이 고등학교 건 수업이니까 쌤이 자꾸 중이 수업하고 헷갈려서 이렇게 내분점, M 대 N으로 내분하는 내분점의 선분을 긋게 되면 이 두 개의 넓이비는 M 대 N이 된다는 거예요. 이해 갔습니까? 조금 더 얘를 확장하면은 유니버스 확장, 위에서 밑으로 이번엔 이렇게 자른 거예요. 잘라서 밑변이 M 대 N 대 L로 내분된다 치면 이 넓이비도 M 대 N 대 L이 되는 거야. 그 이유는 바로 뭐다? 이 세 개의 삼각형이 전부 다 똑같은 높이 H, 얘도 똑같은 높이 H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넓이의 비율이 이렇게 밑변의 비율과 고정되어 같이 흘러간다는 거예요. 그럼 이 문제는 개꿀이죠. 결국에 얘를 이등분하려면 이 점에서 꼭지점에서 선분을 그었을 때 이 밑변을 어떻게 이등분하는 무언가 중점이 있겠죠. 이해 갔습니까? 결국에 비씨의 중점을 구해보자. 너무 쉽지? X좌표 평균 영하고 팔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니까 사, 그리고 이하고 마이너스 육 Y좌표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. 자, 사, 마이너스니까 뭐 대충 이쯤에 있다 치자. 이렇게 쳤을 때 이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해서 긋게 되면 이 직선 L이 바로 뭐가 되냐면 이 두 넓이를 이등분할 거라는 거예요. 이까지 이해했습니까? 그림은 쌤이 대충 그렸으니까 이게 왠지 막 Y축에 수, 뭐죠? 평행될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 그림은 내가 개판으로 그린 거잖아. 그럼 우리가 직선 L이라는 걸 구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두 점만 있으면 된다고. 직선, 어, 점 A와 그리고 점 뭐야 에이비의 비씨의 중점이 얘를 지나 이걸 M이라 하자. 요 점을 M이라 하면 결국에 A점과 M점으로 어떻게 직선의 방정식 우리가 꿰찰 수 있겠죠. 어디 일 콤마 사를 지나고 맞습니까? 또 어디를 지납니까? 사 콤마 마이너스 일을 지나니까 Y는 기울기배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, 거기다가 X 빼기, 자, 타겟을 얘, 얘로 잡자. 이번엔 X 빼기 일, X 빼기 X 좌표 더하기 뭐 하면 됩니까? Y 좌표. 자, Y는 마이너스 이 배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가 될 거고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 요렇게 나오네요. 답이 몇 번이죠? 어, 이 번. 얘가 답이.